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 찬양하며 기도함이 우리 삶의 가장 큰 기쁨이며 예배를 통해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 자리에 앉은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준비하신 은혜를 넘치도록 주님께서 내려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아침에 우리를 깨우시고 일으키셔서 이 자리에 앉게 하신 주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시간, 우리를 고치시는 시간, 우리를 만져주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거룩한 삶을 늘 동경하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사모하면서도 세상이 주는 즐거움과 편안함 또한 놓지 못하는 이중의 삶을 살아가는 어리석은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한다 하면서도 인간의 욕심과 욕망, 나태함과 게으름, 두려움과 시기심, 교만과 증오심, 이 모든 육적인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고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꿈꾸는 것들의 것들이 소유의 증가나 명예의 높아짐이나 권력의 쟁취가 아니기를 원합니다. 결국은 무로 돌아갈 것들인데 눈에 보이는 헛된 것들에 속지 않도록 우리를 바르게 세워 주시옵소서. 허망하고 일시적인 것에 마음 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원하고 정의로우며 바른 것들에 우리의 생각과 정신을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가졌던 첫사랑의 마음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뜨거웠던 사랑의 자리, 열정적이었던 봉사의 자리, 치열했던 기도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기쁨과 감격으로 하루하루를 살았던 그 첫사랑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 내 안에 주님의 거룩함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하여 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사역들을 기억합니다. 주님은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돕고 위로하며 자비로우신 손길로 함께 하셨습니다.
억눌린 자들에게 놓임을 허락하시고 묶인 자들에게 자유를 허락하셨으며 압제받는 자들을 해방하심으로 구원을 경험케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연약한 자, 소외된 자들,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을 위해 마음을 나누고 생각을 집중하며 삶을 내어줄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을 주시옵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선포하고 다툼이 있는 곳에서 용서를 전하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열이 있는 곳에 하나됨과 평화를 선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단지 말만이 아닌 삶으로, 입술의 고백만이 아닌 행동으로 믿음을 드러내는 주님의 참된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소망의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삶의 방향과 목표를 놓고 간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어 고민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했는데 뜻대로 되지 않아 낙심한 이들도 있습니다. 아직 모든 것이 분명하게 보이지 않아서 발걸음 떼는 것이 두려운 이들도 있습니다. 가고 싶은 곳 있지만 어떻게 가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아 고민하는 이들도 또한 있습니다. 또한 여러 상황에서 다양한 이유로 삶의 방향을 잡지 못해 헤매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자가 되어 주시고 가장 좋은 상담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보내신 주님의 뜻을 밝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그 목표를 향해 발걸음을 뗄 수 있는 용기와 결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서도 주님을 신뢰함으로 힘있게 살아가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건강의 문제로 이런저런 검사를 받고 또 재검사를 받으며 두려움과 우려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성도님들과 가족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고 걱정하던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기도하는 것들이 응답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손길을 이번 기회를 통하여 경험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더욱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인간의 나약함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마음과 영으로 고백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암과 투병 중인 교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암세포가 더 이상 자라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번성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세포의 분열이 멈추게 하시고 건강한 세포들로 몸이 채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창조의 손길이 악한 세포들이 있는 곳에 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암과 투병 중인 가정마다 모든 일상이 마비되어 온 가족의 마음이 녹아내립니다. 서로 뜨겁게 사랑하게 하시고 더 섬기며 서로를 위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사람을 원망하는 일 없게 하시고 끝까지 서로 용납하며 어려운 시간을 잘 이겨내도록 주님께서 우리 소망의 가정들 위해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말씀을 폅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말씀에 응답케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실천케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나의 삶을 움직이고 인도함을 경험케 하셔서 참 기쁨과 즐거움을 맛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 자손을 따라 붙어서 단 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하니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 하느냐 하는지라. 단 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하고 단 자손이 자기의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단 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르읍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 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 자손이 자기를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네. 예, 사사기를 지금 읽어가고 있습니다. 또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미가의 집으로부터 시작된 이야기를 통해서 한 사람의 집안의 이야기 그리고 한 지파의 이야기를 집중해서 살펴보면서 당시의 이스라엘의 상황, 유다 민족의 상황이 어떠했는가, 종교적인 실상이, 그들의 믿음 생활이 어떠했는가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우리에게 숨김없이 알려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이제 미가의 집에 단 지파 사람들이 들려서 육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들어가서 미가의 집에 있었던, 만들어졌던 신상, 드라빔, 그리고 또 에봇, 이와 같은 물건들을 가지고 훔치고, 사실은 훔친 거죠. 약탈한 것입니다. 약탈을 해서 가지고 나왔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말리려고 했던 제사장까지 그에게, 그들을 따라오게 해서 이제 한 집안의 제사장이 되는 것보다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게 낫지 않느냐라고 해서 그를 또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미가의 집의 입장에서 본다면 신상도 빼앗기게 된 것이고 또 그것을 섬기던 제사장도 빼앗기게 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그 이후에 이제 그들이 이제 그 라이스를 치러 가기 위해서, 라이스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 모습과 그 사이에서 일어난 하나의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서 또 우리가 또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되고, 또 한편으로는 완전히 지금 망가져버린 그 그들의 삶, 신앙적으로 완전히 무너져버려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자리가 전혀 없는 그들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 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자, 이제 그들이 미가의 집을 떠났습니다. 떠나서 라이스를 향하는 거죠. 그곳에 이제 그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가는데, 어, 나름의 전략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났다, 아, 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두 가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여기서 지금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 어, 지금 그들이 출발한 자기 어떤 그, 어, 그 떠난 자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여기저기에서 사람들을 또 차출하고 그리고 또, 또 물건들을 빼앗고 그런 상태에서 지금 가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한편으로는 그들의 가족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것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가축과 값진 물건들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어, 아마도 그들이 지금 이동하면서 지금 미가의 집에서 뺏은 것처럼 이렇게 빼앗은 약탈한 그런 것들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죠. 어쨌든 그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같은 지금 모든 가족들이 단지파 전체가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어, 알게 됩니다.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해서 완전히 그 땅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들이 땅에 정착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그런 대목입니다. 단지파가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어, 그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았지만 그 안에 완전히 정착하지 못하고 유리하고 있었다 하는 것을 알게 되는데, 그들이 이제 어린아이들을 앞세우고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났습니다. 이게 나름대로 왜 이렇게 했을까요? 지금 라이스로 향하고 있는 그 발걸음인데 군사를 앞세우지 아니하고 뒤에 지금 세우고, 그리고 앞서서 지금 가축과 어린아이들과 값진 물건을 앞세우고 가고 있는 모습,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아마도 이것은 군사적인 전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마치 그 야곱이 에서를 만나려고 갈 때, 그때는 군사적인 전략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그것을 연상케 하는 장면인데요. 먼저 어린아이들이 먼저 가고 가축들이 먼저 가고 값진 물건들이 먼저 감으로써 그 통과하는 지역의 사람들로 하여금 안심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서 라이스 지역에 있는 사람들도 혹시라도 그들의 어떤 이동의 경로를 알았을 때에도 그들이 안심할 수 있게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이십일 절을 통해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를 알 수 있는데, 모든 그 지파가, 단지파의 모든 가족들이 함께 움직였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고, 전략적으로 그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었다 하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들은 이제 라이스를 점령하기 위해서 떠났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 자손을 따라 붙어서. 이 말은 그냥 단순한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미가의 집에 들어와서 이제 모든 걸 약탈하고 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얼마나 모든 것을 어느 정도를 약탈했는지 정확하게 나타나지 않지만, 여기서는 신상을 약탈했고 제사장을 지금 뺏어가고 있는 것이지만 아마도 그 외의 것들도 가져갔을 가능성도 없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 지금 이렇게 미가의 집이 약탈당하고 떠나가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였다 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미가와 함께하는 동맹 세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힘 있는 사람들, 아, 또 가서 그것을 뺏어 올 수 있을 정도의 사람들이 모였는데, 어, 얼마나 초라했는지, 얼마나 많지 않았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였다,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모여서 지금, 어, 잃어버린 것을 찾으려고 지금 간 거죠. 어, 사람들이 모여서 항의하러 가는 듯합니다. 싸우러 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싸-, 싸우기에는 힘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웃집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군중을 이루어서 지금 미가의 집에 있는 사람들이 따라 붙었습니다. 그래서 단지파에게 따라가서 항의를 하게 되는데 이십삼 절입니다. 단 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자, 모아가지고 왔느냐라는 말이 군중을 끌고 왔다는 뜻이겠죠. 지금 단지파에게는 지금 육백 명의 군사가 있고 그리고 많은 딸린 가족들이 있는 듯합니다. 자, 그런데 이 미가의 집 사람들은 어느, 어느 정도의 숫자가 왔는지 모르지만 적어도 한 군중 무리를 끌고 온 것이죠. 와서 항의를 합니다. 단 자손이 묻습니다. 무엇 때문에 왔느냐라고 이렇게 묻죠. 자, 미가가 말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고 하느냐 하는지라. 자, 미가가 억울하겠죠. 아니, 내가 여기 온 이유를 모르겠느냐. 너희들이 왜 우리 집에 와서 우리가 섬기고 있는 그 신, 신상을 다 가지고 갔느냐. 또 제사장까지 빼앗아 갔느냐. 내가 여기 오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라는 그런 의미겠죠. 우리 걸 다 뺏어갔으니 당연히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냐. 무슨 일이냐고 묻는 너희가 어, 이상하지 않느냐라고 이제 항의를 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참 흥미로운 단어가 하나 눈에 보이는데 미가가 말하는 장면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내가 만든 신들과 내가 만든 제사장들을 너희가 뺏어갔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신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신은 존재하는 것이죠. 만약에 진짜 신이라면 그분은 나를 만드셔야 되는 거죠. 아, 그런데 지금 이 미가는 내가 만든 신이라고 스스로 이야기를 합니다. 당연하죠. 자기가 신상을 만들었으니 내가 만든 신입니다. 내가 만든 제사장이죠. 내가 세운 제사장이죠. 자, 지금 미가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내가 만든 신을 지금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내가 만든 신이 신을 뺏겼어요. 내가 만든 신이었는데 그 신을 내가 빼앗겼습니다. 그걸 찾으러 온 거예요. 내가 만든 신 찾겠다고 온 겁니다. 여전히 미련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만든 신에. 그런데 그, 그 신, 내가 만든 신은 지금 그 미가의 집을 구원해 주지도 못했고, 미가의 집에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방어해 주지도 않았고, 어떤 일도 하지 않았고, 도리어 그 신상은 빼앗겨져서 훔침을 당해서 지금 단지파의 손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가는 그 신을 지금 찾고자 합니다. 무엇 때문에 찾고자 할까요? 빼앗긴 신. 이렇게 빼앗겨서도 아무런, 뭐, 아무런 힘도 없는 신을 왜 찾으려고 합니까? 이건 지금 자기의 미련이죠. 어, 자기가 만든 것에 대한, 그러니까 내가 만든 것, 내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내, 내 신, 내 소유. 이 신의 개념이 지금 이 미가의 집에, 미가와 그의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신의 개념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아니라 내 소유로서의 신, 내가 가지고 있는 신, 내가 만든 신, 그 신을 지금 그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 신에 대한 애착을 지금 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십오 절 단 지파가 대답하는 내용입니다. 단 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하고. 예, 여기에는 지금 신상에 대한 이야기도 없고 섬기는 신에 대한 어떤 내용도 없습니다. 어, 이십사 절에서 미가가 우리 신들이 노할까 하노라 이런 얘기 한 것도 없습니다. 그냥 내가 만든 신 스스로 잘 알고 있고 내 제사장을 너희가 뺏어갔으니 내가 억울하다 하는 이야기만 할 뿐이지 내가 섬기는 신이 너희, 너희를 어떻게 할 것이다 라는 뭐 협박도 없고 어떤, 어떤, 어떤 내용도 없습니다. 자, 단 자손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답하는데 내 목소리를 우리 안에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내 생명과 내 가족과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이 무슨 말입니까? 소리 높이지 마라. 더 이상 소리 내지 마라. 더 이상 항의하지 마라. 안 그러면 너희 죽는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어, 좋은 말 할 때 그냥 돌아가라 라는 뜻이죠. 어, 뭐 한마디로 그냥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는 그들이 섬기는 신도 없고 빼앗아간 신도 없습니다. 신의 위력도, 우리가 그 신을, 신상을 빼앗아갔는데 그 신이 노할까 한다, 우리가 뭐 저주를 받겠구나 이런 생각도 없습니다. 신에 대한 어떤 힘 전혀 없습니다. 단 자손도 그런 의식을 갖고 있고 그리고 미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내가 만든 신, 나의 기호품과 같은 신, 어, 내가 그저 가지고 있으면서 나에게 복을 빌어주고 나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신, 그런 정도의 신이었는데 위기 가운데서는 아무런 능력도 없고 지금, 어, 단 자손도 그 신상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신이 혹시 노할까 걱정하는 기색도 전혀 없습니다. 그죠? 빨리 더, 빨리 가라, 시끄럽다, 어, 뭐 이런 정도의 거의 조폭 수준이죠. 예. 자, 이 단지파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제 신을 훔쳤습니다. 신까지 훔친. 이 지금 단지파는 거의 조폭 수준인 것 같아요. 그냥 가면서 음, 갖고 싶은 거 다 가지고 가는 그런 지금 상황인데, 어, 신까지 훔쳤습니다. 그런데 그 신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신이냐 하면 훔쳤던 돈으로 만들어졌던 신입니다.
참 아이러니 아닙니까? 훔쳤던 돈으로, 어머니의 돈에서 어머니 것을 훔쳤던 돈으로 만들어진 신, 그 신, 신상, 그 신상이 이제 또, 어, 단자손에 의해서 훔쳐지게 되는, 어, 또 약탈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이 신은 지금 처음부터 재료부터 시작해서 처음부터 시작해서 끊임없이, 어, 숨, 어, 이, 또 다시 도둑질 당하고 또 다시 도둑질 당하는 그런 기구한 운명의 신입니다. 힘없는 신이죠. 아무런 의미 없는 신에 대한 모습, 모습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결국은, 어, 이 미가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되겠죠. 싸울 것이냐 아니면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이십육 절 어떻게 했는지 보겠습니다. 단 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예, 결국은 포기하고 돌아갔습니다. 미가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어, 자기가 만든 것, 또 열심히 섬겼던 것, 자기 재산, 또 정성껏 갖고 왔던 사람, 제사장까지 다 뺏겼습니다. 억울한 세상이죠. 그런 세상이 지금 사사기의 시대입니다. 어, 억울해도 하소연할 곳이 없고 그것을 풀어주는 진짜 재판관도 없고, 사사기인데 사사기, 사사기의 그 영어의 뜻이 뭡니까? 재판 저지 아닙니까? 재판해줘야 되는, 재판할 곳도 없고, 그저 뺏기고 힘 있는 자에게 뺏기고 하소연할 곳도 없는 이런 상황이 도리어 지금 사사기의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로 보게 하고 계십니다. 자, 이십칠 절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는지를 보게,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 단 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르홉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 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자, 이 단 자손의 이동과 관련해서는 전쟁이라고 하는 큰 그 어, 하나의 큰 라이스 점령이라고 하는 큰 하나의 어, 뭐랄까요, 아젠다랄까요, 하나의 목표가 있었는데 성경의 이 흐름을 본다면 싸움과 관련된 그 구절은 딱 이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딱 두 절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신상을 훔치고 신상을 가지고 가는 일, 그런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고요. 어, 도리어 라이스를 점령하는 내용은 아주 짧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그들은 라이스를 점령했는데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성읍을 불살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었습니까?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곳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다. 그들이 이겼습니다. 근데 이, 이긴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까?
그들이 이 땅을 차지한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까? 물론 모두 이겼다고 해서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같지만, 물론 큰 의미에서 본다면 허용하신 것이지만, 그러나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사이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다라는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그 성읍이 베르, 베드르홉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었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다시 말하면 지정학적으로, 그 다음에 관계적으로, 정치 공학적으로 그들은 구원할, 구원받을 만한 사람들이 없었다. 관계 안에 없었고 그들을 도와줄 사람이 없었고 지정학적으로도 그런 곳이었다. 그런 이유 때문에 그들이 그것을 점령할 수 있었다라고 되어 있지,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하는 내용은 이곳에 없습니다. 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듯 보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 일들도 많죠. 우리가 승리한다고 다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아, 내가 점령하니까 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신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자칫하면 하나님의 그 큰 섭리를 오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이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삼십 절 읽습니다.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우상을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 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이 삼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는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자, 단은 이제 라이스를 점령한 다음에 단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 그리고 율법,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던 그 율법, 그 율법은 사라졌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던 그 율법은 다 잊혀졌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을 스스로 신상을 세웠습니다. 우상을 어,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모세를 통하여 주셨던 그 말씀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삼십 절에서 그 레위인 청년의 이름이 나타나는데 어떻게 소개되고 있습니까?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이었다라고 그 청년, 레위 청년의 이름을 설명합니다. 참 재밌지 않습니까? 모세의 손자, 모세의 손자. 여러분, 근데 여기 이게 하도 불경해 보여서 그랬는지 어떤 사본에서는 모세라는 이름을 살짝 바꿔서 므낫세의 손자로 그렇게 기록한 그런 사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사본이 정확한지 이렇게 그 추적하는 그런 일들도 학자들 가운데는 있는데요. 자, 모세라고 쓰여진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떤 의미입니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이 주어지고 우상을 내게 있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그런데 손자에 넘어갔을 때 이미 모세의 손자까지도 지금 신상을 섬기고 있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 있는 부패한 상태에 있는 인간의 모습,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것 아닌가 하는 것이죠. 이 모세라는 의미가 더, 그래서 더 처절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어떻게 모세의 손자가, 율법을 주었던 그 모세의 손자가 율법을 잃어버리고 있는가? 더 나아가서 제사장이 될 수 없는 것이 모세의 가문 아닙니까? 제사장의 가문은 아론의 가문에서 나왔죠. 그런데 모세의 손자가 제사장이 되었다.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뜻이 이미 다 망가져 버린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어서 어, 미가가 만든 그 새긴 운상, 우상, 신상이 단 자손에게는 하나의 신처럼 여겨지면서 실로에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그때 그 동안에 한쪽에서는 이제 신상을 섬기고 있는 단지파 이스라엘 민족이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살게 되었다. 결국 그들이 사로잡히는 그날까지, 결국 뭡니까? 이 사로잡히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진노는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참으시는 거죠. 아, 이제 이들은 이미 어, 이제 벌을 받는 그 길로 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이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제 그들이 그 안에서 평안히 사는 시간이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내하시는 시간일 뿐입니다. 이미 그들의 운명은 정해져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이 말씀 우리들의 삶으로 비추어 보면서 오늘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